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도진입니다. 자, 오늘 스톰엑스 코인을 좀 보도록 할 건데, 일단 스톰엑스 관련해가지고 업비트, 빗썸에서 상장 폐지가 됐는데 뭐하러 계속 찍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 그죠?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탈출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예요. 지금 그냥 여러분들에게 희망 고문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결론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떠한 부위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소리겠죠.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지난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리면 유통되고 있는 최대 공급량이 125억 개입니다. 최대 공급량이에요. 근데 유통되고 있는 게 123억 5천만 개거든요. 그러면 1억 5천만 개에 대한 물량이 남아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부분에 대해서 보죠. 이 1억 5천만 개에 대한 lockup이 아직까지 안 풀렸다라는 거거든요. 아직까지 안 풀렸다. 자, 그러면 이 lockup 물량에 대해서 풀어내면서 결론적으로 재단이나 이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어느 정도 작업을 쳐야 되거든요. 작업을 쳐야 되는데 지금 어떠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냐면 게이트에서 상장 폐지에 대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상장 폐지에 대한 내용, 상장 폐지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인데 결론적으로 게이트에서 상장 폐지가 진행되면 이 lockup 물량은 어떻게 되죠? 휴지 조각이 됩니다. 휴지 조각이 돼요. 그리고 세력들, 스톰엑스를 매도하지 못하는 이 세력들에 대한 이 토큰도 어떻게 되죠? 휴지 조각이 돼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자, 이러한 상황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게이트로 자금을 옮겨서 추가적으로 뭐요? 얘네들이 상장 폐지가 되기 전에 물량을 넘기는, 물량을 떠넘기고 매도를 하는, 자, 이러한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일단 1차적으로 지갑을 옮길 수 있는, 자, 이러한 방향성을 잡아야 되고, 지갑을 어떻게 옮기냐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갑 옮기는 거 모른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지갑 옮기는 부분에 대해서 예전에 PDF 파일로 좀 정리를 한 자료가 하나가 있습니다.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제가 게이트.io, 뭐 후오비, OKX, 뭐 바이낸스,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거래소를 전부 다 이동할 수 있는 자료를 하나 준비를 해놨었어요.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자, 업비트에서 게이트.io 쪽으로 옮길 수 있는, 자, 이러한 방향성에 대해서 만들어 놨고, 회원가입을 하는 부분부터 그리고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본인 인증을 하는지까지 하나하나 다 넣어 놨거든요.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어떻게 하는지까지 하나하나 좀 넣어 놓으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부 다 넣어 놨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6648-9875 번호로 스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스톰엑스 관련해서 지갑 옮기는 방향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전부 다 이 자료 제공을 해드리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6648-9875 번호로 스톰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두 가지에 대한 내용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제가 직접적으로 확인을 하진 않았어요. 어떠한 부분이냐면 게이트에서 입금을 막아버렸을 수도 있거든요. 입금을 막아버렸을 수도 있어요. 보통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상장되어 있는 데가 빗썸, 업비트, 게이트, 자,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근데 빗썸, 업비트 국내 거래소에서 보통 상장 폐지를 시켜버리면 해외 거래소에서 입금을 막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게이트가 입금을 막아버렸는지 아닌지는 아직까지 확인이 되지는 않았는데, 얘들이 만약에 입금을 막아버렸다라고 가정을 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swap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자, swap을 진행을 해야 돼요. Swap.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 제가 예전에 이 스팀 달러 관련해 가지고 swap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텔레그램 방에다가 한번 언급을 드렸었던 적이 있거든요. 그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이 스팀 달러를 스팀으로 교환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는 내용을 언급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옮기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브리핑을 남겨드렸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결론적으로 코인에는 항상 swap을 할 수 있는, 이 swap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방향성을 잡아드리고, 지금 당장 뭐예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 상장 폐지가 됐는데 해외 거래소에서 입금도 막아버려서 출금도 못하는 상황이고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이러한 swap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swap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한 가지에 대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 가지 뭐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swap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그 전에 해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개인 지갑으로 옮겨 놓는 거거든요. 개인 지갑으로 여러분들이 토큰을 일단 옮겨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떠한 거래소 그리고 어떠한 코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코인은 개인 지갑으로 여러분들이 옮기실 수가 있어요. 개인 지갑. 이 코인이 상장 폐지 어느 거래소에도 있지 않은 코인이다 라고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면 개인 지갑으로 전부 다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개인 금고라고 좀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완전히 상장 폐지가 되어 있는, 자, 이러한 토큰들도 개인 지갑으로 옮겨놓고 추후 재상장이 되거나, 그죠? 그런 상황이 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쪽 거래소로 옮겨놓고 나서 다시 한번 할 수 있는, 다시 한번 매도를 하고 매수할 수 있는, 거래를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토큰으로 만들 수 있는 게 개인 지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스톰엑스 관련해 가지고 진행을 해야 되는 거는 1번 뭐죠? 게이트. 그죠? 게이트 쪽으로 이동을 하셔서 추가적인 대응을 하는 방법, 이게 1. 두 번째는 뭐야? 게이트에 대해서 혹시나 입금을 막아버렸다라는 것을 가정을 했었을 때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추가적으로 이 swap을 진행을 하면서 현금화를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방향성, 자, 이러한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방향성은 딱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거 두 가지 말고 없습니다. 방법은 없어요. 방법은 없기 때문에 지난 스톰엑스 관련해서 어떠한 방법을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싶은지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6648-9875번, 그냥 스톰 1번 또는 스톰 2라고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제 1번에 대한 방법과 2번에 대한 방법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스톰 1 또는 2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코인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